여러분들이 기대하셨던 겨울왕국 이 원서가 나왔습니다. 몇 주 전에 저희가 이 원서 열심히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로 롱테일북스의 편집자분들이 밤을 새가며 야근을 무릅쓰며 노력하신 끝에 굉장히나 빨리 이렇게 책이 나왔다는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 찍고 있어요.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 기준으로 이 책이 판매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벌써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교보문고 외국어 부문 베스트셀러 탑 텐 안에 들었다라는 좋은 소식도 제가 방금 듣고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미 이 책을 구매해야지라고 마음을 먹으셨다면요, 서둘러서 조금 일찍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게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책 사세요라고 홍보 문구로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초판 일 쇄에만요, 자, 제가 지금 여기 들고 있는 책갈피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재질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아, 만지면은 푸들푸들한 게 아, 기분이 좋아지는 어떤 그런 재질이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 제가 강의한 영서당 겨울왕국 이 강의의 할인 쿠폰, 그 쿠폰 번호도 여기 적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초판 일 쇄에만 함께 증정이 되는 만큼 여러분들이 늦게 사서 요거 놓치시면 아깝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일찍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다 말씀드릴게요. 책의 구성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롱테일북스에서 계속해서 출간됐었던 영화로 읽는 영어 원서 시리즈와 같은 구성입니다. 영어 원서 있고요. 참고로 이번 시리즈는 이 원서 부분 제일 앞에 몇 장의 illustrate 부분도 들어가 있어요. 약간 기념으로 갖고 계시기에 굉장히 이쁜 그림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워크북이 제공됩니다. 이 워크북에는 여러분들이 원서를 읽으시면서 모를 만한 단어들이 단어장이 정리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운로드를 통해서 오디오북과 한글 번역도 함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영어 원서를 가지고 열심히 영어 공부해보겠다 마음을 먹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알찬 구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참고로 저는 겨울왕국 이 영화도 두 번 봤고요. 그리고 이 책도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읽어봤는데 영화에서 나오지 않았던 내용들이 이 원서에 상당 부분 담겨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특히나 각각의 캐릭터들의 어떤 그 숨겨진 감정들에 대해서 자세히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화를 보신 분들도 이 책을 통해서 이 겨울왕국 이의 스토리에 대해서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재미가 숨겨져 있는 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벌써 여러 번 강조를 드렸죠. 이 원서의 첫 문장부터 마지막 문장까지 함께 읽어 내려가는 영서당 동영상 강의 제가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 강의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요. 자, 이 영상의 후반부, 지금부터는 그 영상, 그 강의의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오리엔테이션 통해서 아, 김승규가 제작한 그 동영상 강의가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구나 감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겨울왕국 이 영화 원서 시리즈가 출판되었다는 좋은 소식 전해드려봤습니다. 이제부터 겨울왕국 이 동영상 강의의 오리엔테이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See you soon! 안녕하세요 여러분, 겨울왕국 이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겨울왕국 이 영어 원서를 읽어내려갈 김승규 영서당 훈장 선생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앞으로 우리가 겨울왕국 이 함께 읽어내려갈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정보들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번 코스의 핵심은 누가 뭐라고 해도 여러분과 제가 함께 바로 이 책을 읽어내려가는 것이겠죠. 자, 이 책에 담겨져 있는 모든 문장 우리 함께 읽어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어 원서를 얼마나 읽어보셨는지에 따라서 이번 코스 활용 방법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영어 원서 읽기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요, 이번 코스를 통해서 저와 함께 영어를 읽어 내려가는 그 영상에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집중적으로 영어 원서 읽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자 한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자, 저와의 수업 시간 전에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원서를 읽어보시고, 그리고 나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한 내용이 맞았는지를 저와 함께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그 내용 읽어보시면서 복습해 주시는 이 과정 따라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하는 것이겠죠. 자, 저와 함께 끝까지 이 책 읽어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 그 마음 단단히 먹는 거 잊지 마시고요. 참고로 Read Aloud 영상을 보시면요, 우리가 함께 읽어내려갈 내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모르실 만한 그런 어려운 단어 위에는 우리말 뜻을 제가 적어놨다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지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그냥 구별을 위한 장치일 뿐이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먼저는 여러분과 제가 영어 원서를 함께 읽어내려가는 과정에 대한 팁들 몇 가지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자, 독해를 해나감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문법이죠. 여러분들의 문법 공부를 도와드리기 위한 몇 가지 장치가 준비되어 있어요. 먼저 품사, 문장의 성분, 그리고 문장의 형식과 같은 아주 기초적인 영어 문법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서 만능 영어 독해 레시피라는 키워드를 검색해주세요. 이 영상들을 통해서 영어 독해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문법들 공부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바로 이 코스를 수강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영서당 영문법이라는 코스가 함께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영서당 영문법 코스를 통해서는요, 동명사, 투부정사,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분사 구문, 시제, 수동태, 그리고 가정법과 같은 조금 더 수준 있는 문법을 공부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두 가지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문법 실력도 탄탄히 다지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학습 효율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부가 학습 메뉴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Listen and Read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은 우리가 함께 읽었던 내용을 오디오북 음성과 함께 다시 복습해 보실 수 있고요. Key Sentence 메뉴에는 우리가 읽은 내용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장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암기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ocab Training 메뉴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단어들을 손쉽게 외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기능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히 겨울왕국 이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 함께 알아봤어요. 이 모든 것들 활용해서 저와 함께 겨울왕국 이 재밌게 즐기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